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여러가지 떡밥들도 나오고 포스터도 계속해서 등장하는 신비아파트. 오늘은 이에 대한 내용 그리고 추가적인 떡밥들 한번 풀어보면서 이야기 진행해보자 합니다. 그 전에 신비아파트 시즌4 어둠의 퇴마사와 귀도 퇴마사에서 등장했던 최강림의 아빠 귀도 퇴마사의 수장 귀도곤의 행적을 살펴보고 이야기 진행해보자 하는데요. 어둠의 퇴마사 4화에 첫 등장했던 귀도곤의 모습.
모두 저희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아이는
예상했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작전에 들어간다.
네.
자신의 아들에게 그 아이라고 표현하는 귀도곤. 그가 얼마나 냉정하고 차가운 사람인지 보여주는 첫 장면. 심지어 자신의 또 다른 아들 귀도현에게서조차 사무적이고 냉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귀도곤의 행적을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림이가 엄마의 집에서 나와 숲에서 발생하고 있는 수상한 행적을 찾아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한 괴생명체의 존재, 이어서 어릴 적 자신이 경험해오던 어렴풋한 기억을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따라오거라. 너의 나약함을 없애주겠다.
아니, 어린 아들의 나약함을 없애준다고요? 얼핏 봐도 초등학생도 아닌 유치원 수준의 아들한테 훈련을 강요하기 시작합니다.
같이 가! 기다려주세요.
지금 장면을 잘 보시면 귀도현에게는 같이 가라는 친근한 표현을 쓰고 있고 아버지에게는 기다려주세요 라는 거리 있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귀도곤의 냉정함과 냉담함은 원래 성격이거나 지금 보는 장면 이전에 생겨난 어떤 사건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음 행적을 살펴보면,
여기는 귀신의 계곡이라 불리는 곳이다. 너희들의 임무는 바로 이 계곡을 통과하여 살아남는 것이다.
아니, 초딩도 아니고 유딩에게 귀신의 계곡을 통과해 살아남으라고 하는데 정말 모진 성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강림이는 귀신의 계곡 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살인귀라는 엄청난 악귀랑 맞닥뜨리게 되는데, 이때 생긴 트라우마는 어린 강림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그런 정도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때 생긴 트라우마를 지우기 위해 봉인된 5개의 기억을 이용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 귀도곤의 어린 두 아들은 결국 살인귀에 의해 쓰러질 수밖에 없었고 아버지는 결국 2명을 구해주지 않았습니다. 귀신의 계곡 이 난관을 헤쳐나간 건 아버지가 아닌 조금 더 나이가 많은 귀도현 덕분이었죠.
자, 그럼 이쯤에서 정말 궁금한 사실, 어떻게 최강림의 엄마 류는 이렇게 냉정하고 무서운 아빠 귀도곤과 결혼하고 함께 귀도퇴마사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걸까요? 여기서 추론을 좀 해보자면, 첫째, 실제 강림 아빠는 매우 착했다. 하지만 귀신들과 싸움과 감춰진 어떤 일들로 인해서 성격이 변하고 말았다 라고 의심해 볼 수 있고요. 둘째 가능성, 처음부터 성격이 정말 안 좋았다. 엄마 류는 이런 성격이 취향이어서 결혼했다 라는 추론도 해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생각해보면 두 번째 추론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엄마 류는 귀도 퇴마사를 이미 탈퇴한 상황이고 혼자 퇴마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심지어 최강의 적, 지하국대적 상대할 때조차 귀도곤에게 연락 안 하고 혼자 상대하려고 했거든요. 그리고 귀도곤과 함께 생활하지 않았습니다. 서로 결혼 생활이 좀 맞지 않아서 이혼을 했는지까지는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 류는 아이기스 퇴마사의 수장 아니체토에게도 신망이 있을 정도로 성격이 좋아 보이고, 심지어 자신의 몸에 지하국대적을 봉인시키려는 희생정신까지 가진 걸로 보아 엄마는 죄가 없다. 최강림의 아빠 귀도곤이 아무래도 문제의 중심일 가능성이 큰데, 그런데 오늘 제가 왜 최강림의 아빠 귀도곤의 행적을 살펴보고 있으면 최초로 등장한 포스터에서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롭게 공개된 포스터에서도 볼 수 있는 최강림의 귀도퇴마사 복장, 다른 귀도 퇴마사들이 지니고 있는 귀도퇴마사 복장 표식을 가지고 있는 최강림의 귀도퇴마사 복장 때문에 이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는 중인데, 이번에 포스터는 더군다나 강림의 아빠 귀도곤과 최강림이 더블 메인으로 포스터에 등장해 버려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포스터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 건데 떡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아빠 귀도곤의 옆모습과 들고 있는 무기라고 할 수 있는데, 아빠의 무기는 사복검을 들고 있는 각성한 강림이에게서 이미 파괴가 되었거든요. 하지만 다시 들고 나타났습니다. 분명 귀도곤이 사라질 때 부셔진 무기를 들고 가지 않았는데 뭐 어쨌거나 그의 무기는 새로 얻거나 다시 주워서 고쳐 쓰는 걸로 보이고, 항상 뭔가 미스테리하고 무서운 모습, 화난 모습으로 표현되었던 귀도곤이 포스터에서 뭔가 슬픈 표정, 평소에 볼 수 없었던 느낌으로 등장하는데, 아무래도 최강림이 귀도 퇴마사에 들어가고 이 과정 중에서 사과와 반성? 혹은 뭔가 밝혀지지 않은 과거의 사연 등을 생각하는 중인 건지 뭐 여기까지는 사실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의미심장한 표정은 이거는 재활용 이미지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뭔가 떡밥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조금 깨림직한 점이 보이는데, 귀도곤은 땅곤, 땅이라는 뜻의 한자를 쓰고 있는 말 그대로 땅의 귀도 퇴마사라고 할 수 있거든요.
주변의 색상이 붉게 타오르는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혹시 이미 악귀가 되어버린 불의 귀도, 귀도염의 능력을 흡수해서 그런 게 아닐지. 제가 보기에 도깨비에게서부터 고스볼 빼앗아 블랙 고스볼로 만들어서 사용한 걸 보면 귀도염의 능력을 흡수해서 자신이 사용한다, 뭐 이 정도는 말이 안 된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귀신에게서 한없이 냉정한 그가 악귀가 된 불의 귀도의 힘을 빼앗아 버려서 생각에 잠긴 건지 이거는 알 수 없지만 포스터에서 볼 수 있는 재미있는 불꽃 떡밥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포스터 뒤에 귀신들의 그림자가 엄청 많이 등장하는데 이거 궁금하시죠? 제가 다 찾아봤는데 그냥 기존의 어둠의 퇴마사, 귀도 퇴마사의 귀신들로 보입니다. 다만 교묘하게 제작진들이 떡밥을 하나 풀어놓았는데 바로 왼쪽에 보이는 푸른색 용 보이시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붉은색 용, 이 두 개의 용만이 아직 등장하지 않은 귀신, 그림자 실루엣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장난감으로 유출된 최강림의 금용 테마곤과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장난감으로만 생사를 알 수 있는 귀도연의 흑용도, 이와 관련된 용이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는 엄청난 떡밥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추가로 발견한 떡밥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소중히 보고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둠의 퇴마사와 귀도 퇴마사 관련된 이야기를 했더니 신비아파트 고스트워 시즌4 덱이 갑자기 땡기거든요. 자, 오늘은 고스트워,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어둠의 퇴마사, 귀도 퇴마사에 나오는 고스트만 가지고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굉장히 유저들이 정말 강력한 고스트를 많이 쓰기 때문에 지금 보세요. 막 구미호가 나타나고 전체 무적 막 10초 동안 넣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길 수가 없는 예전에 불쌍한 어둠의 퇴마사, 귀도 퇴마사 시즌4 덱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천용이 하드 캐리 해주고 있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까 어둠의 퇴마사, 귀도 퇴마사에 천용이 좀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무적이 너무 오래 터져. 이러다 보니까 진짜 옛날 고스트가 요즘에 새로 나온 UR고스트 그리고 뭐 얼티밋 고스트를 이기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저 ultimate 하나도 안 넣었거든요. 그래도 모두 다 잡아버리기. 아, 귀여운 구미호가 돼버렸는데 이런 능력조차도 지금 없어요. 아, 상대방이 지금 소환을 못하게 막아버렸는데 이럴 땐 늑대인간이지. 늑대인간으로 고스트 하나씩 잡아주면서, 자, 이렇게 귀도현 스킬 넣어주면서 앞으로 현의 선풍 그리고 유닛 하나씩 정리 들어갈 건데 상대방이 막으려고 해도 늑대인간만큼은 진짜 ultimate 코스트 만만치 않습니다. 그냥 전부 다 잡아버리기. 자, 아래쪽 파괴했으니까 위쪽도 공격 가도록 할 건데 방태아라움이 은근히 등급은 정말 낮아도 활용도는 정말 좋습니다. 아래쪽에 뭐 유닛들 전부 다 오고 있는데 응? 부셔도 돼. 다른 라인 파괴하면서 뭐 타워 전부 다 완파시키는 그런 느낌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위쪽 파괴했죠? 자, 중앙만 천용으로 공격하면 되는데 귀도현의 현용, 그 전에 있었던 천용. 잠깐, 죽으면 안 되거든요? 와, 간발의 차이. 완전 빨피로 살아남았는데 마무리. 시즌4 대 어이없이 꿀잼이네요.